입니다. 자, 뭐 풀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 있지만 우리 최대한 중학생스럽게 풀어갑시다. 자, 한번 보시면은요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CFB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어디 선이 중요한가요? 하면 CF선, 그 다음에 FB선, 요걸 어떻게 표현하냐의 싸움이죠. 그러면 요게 나오시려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정보들은 일단은 체크를 해 놓고 시작합시다. 여기 1이고 여기가 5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원의 지름이라고 하는 이 AB라고 하는 것을 똑같이 요 길이가 같을 거니까. 그죠? 왜 Y? 여기가 90도잖아요. 접선이니까. 90도, 90도. 그러면 너도 90도, 90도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 하나를 갖고 올 거예요. 삼각형 하나를 땅, 땅, 땅 하고서 이렇게 갖고 오시는데 이게 어떤 삼각형이냐면요. 여기가 D고요, E고요. 여기 점이라고 할까요? 여기를요, EFG라고 할게요. G. 이게 6이라는 길이가 될 거고요. 요 길이가 뭐가 돼요? 4죠, 4. 이게 3대 2대 몇? 3대 2대 루트 5짜리니까 여기가 2 루트 5가 돼요. 그쵸? 그러면은 요 각을 이제 세타라고 하면은 얘는 이제 뭐 사인 세타가 뭐 3분의 2가 되는 거고 코사인 세타가 뭐 식이야? 3분의 루트 5가 되고 뭐 요런 식이죠. 그쵸? 자, 뭐 꼭 그렇게 안 해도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 이제 요 FB라는 것과 FB라는 것을 갖고 오기 위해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선을 그었어. 그러니까 삼각형을 하나 다시 갖고 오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우측편에 보시면 자, 요 길이가 이제 5가 되는 거고요. 자, 이 삼각형도 어차피 여기 분홍 삼각형하고 B는 같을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별표라고 할게요. 이 별표. 여기 뭐야? C, E, Z 이렇게. 아, G가 아니죠. G보다 좀 위에. 여기 점. 그러면 이 별표라는 길이는요, 5 코사인 세타가 될 거니까 5 곱하기 코사인 세타 3분의 루트 5입니다. 그래서 3분의 5 루트 5 이렇게 되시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갖고 올게요. 어디에요? 여기입니다. 여기 왼쪽 편 보세요. 왼쪽 편에 요 1짜리 요 삼각형에서 요 길이에요. 그러면 끝났지요. 자, 왜요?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긋는다. 이거 왜 안 됐어? 이런. 자, 촥촥촥 이렇게 긋는다라고 하면 자, 어디가 됩니까? 요 길이 1이고요. 그러면 여기가 3분의 2죠. 뭐 그냥 3대 2니까. 됐어. 그래서 CF라고 하는 거 좋았어. 자, CF는요, 3분의 5라는 길이를 갖습니다. 1을 더해 주실 거니까. 그죠? 그 다음에 FB라고 하는 것은요, 3분의 5 루트 5가 됩니다. 됐죠? 자, EB는 5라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넓이는요, 3분의 5 더하기 5 곱하기 3분의 5 루트 5 곱하기 2분의 1 하시면 되죠? 3분의 20이 됩니다. 3분의 5 루트 5가 됩니다.
2분의 1이 됩니다. 여기가 10입니다. 9분의 50 루트 5라고 하는 이러한 넓이 값을 갖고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.